안녕, 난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의 타키야. 내가 지금 등 뒤에 숨겨놓은 이것이 뭔지 아니? <laughs> 비밀이지. 나를 한번 그려봐.
안녕하세요. 호롱도롱TV의 호롱이입니다. 오늘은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의 타키를 그려볼게요. 제가 지금 타키를 쉽다고 생각하고 얼굴형부터 그리다가 계속 실패를 했거든요. 이번에 한번 모자부터 그려볼게요. 모자부터 그리는 게 가끔씩 어떨 때는 더 쉬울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자 라인 그려주시고 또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그리고 여기 위에까지 올라갈 건데 대충 이렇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좀 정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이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끊긴 부분은 이렇게 이어주시고, 십자가도 있네요. 십자가도 한번 그려주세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얼굴형을 이제 동그랗게 그려줄 건데요. 얼굴형이 이게 동그랗게 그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동그랗게. 됐다. 지금 벌써 3번 틀려가지고 내가 집중해서 그리라고 말 안 하고 그렸어요. 눈은 웃는 얼굴이죠? 눈이 아주 또 특이해요. 프나펑은 참 그림체가 다양하고 독특한 것 같습니다. 그 눈이 여기 모자 있는 선까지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여기도 아주 붙어 있어요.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그려주세요. 거의 이 모자 라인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야 되고요. 속눈썹은 저거 속눈썹 맞죠? 속눈썹 이렇게 여기 있어요. 속눈썹 이렇게 속눈썹 있고요. 그리고 웃고 있는 입을 그려줄게요. 이게 뭔가 되게 착해 보이는 수녀님인데 뒤에 전기톱 들고 있으니까 더 무섭다. 그렇지 않아요? 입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색칠을 좀 해줄게요. 어차피 검정색이니까. 그 다음에는 살짝살짝 여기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런 선을 아주 가늘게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내가 벌써 종이를 3장을 버렸답니다. 그 다음에 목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 목은 이제 폴라티를 입고 있어서 여기가 좀 이렇게 잘 안 보이고요. 이렇게 꺾여서 목이 들어오고, 이렇게 어깨. 어깨는 넓지 않아요. 한 얼굴보다 살짝 더 가는 정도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는 얼굴선 맞춰서 여기까지 내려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게 옷이 까매갖고 조금 잘 안 보여요. 내가 지금 특히 오른쪽 손이 잘 뭔지 모르겠네. 일단은 옷을 먼저 여기서부터 겨드랑이 시작. 가슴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좀 허리에 라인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허리에 라인을 그려주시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 또 여기 이렇게 허리 라인, 이렇게 또 벨트 같은 게, 벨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허리 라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마를 쭉 살짝 둥글게 내려오세요. 쭉 그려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쭉 이렇게 살짝 둥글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둥글게 이어주세요. 다리를 그려줄게요. 다리가 이제 안짱다리로 돼 있죠? 지금 이렇게 안짱다리로 발목은 좀 더 가늘게, 신발은 쉽습니다. 다행히 그냥 메리제인 구두를 신고 있네요. 이렇게 안짱다리로 그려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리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골반에서 이렇게 옷 안에 보이지 않는 몸을 생각을 하면서 그려야 돼요. 그거를 안 하고 그리는 친구들도 꽤 많을걸요. 그러면은 어색해 보입니다. 자, 이제 색칠을 해볼게요. 어차피 검정색이니까. 자, 됐습니다. 지금 팔이 없는 것 같으니까 얼른 팔을 그려줄게요. 지금 여기는 뒷짐지고 있어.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뒷짐지고 있는, 아니에요? 제일 좋아하지 않아요? 난 이거 되게 좋아했는데 맨날 뒷짐지고 그렸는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옷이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에요. 그다음에 여기 십자가, 가운데 십자가 목걸이, 그리고 목걸이 선을 점점점점 이렇게 찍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는 이게 뭐야? 망토인가요? 아, 나 이거 잘 안 보여. 망토인지 뭔지. 손도 잘 안 보이고. 좀 그림을 좀 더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 뭐야, 전기톱 같은 거 이렇게 삐져나와 있죠? 크게 전기톱. 아, 왜 전기톱을 들고 있는 거야, 수녀님이. 반전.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도 이어서 여기가 조금 더 펄럭거리게 그려지면 더 좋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둥글게 내려오고, 수녀님이 뒤에 있는 이 천을 또 둥글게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 팔 있는 부분까지 그려주세요. 여기 잘못 그렸다. 여기서부터 넣어야 되는데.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요. 그 다음에는 이쪽이 잘 안 보여가지고 자세히 보니까 이쪽 선도 뒷짐을 지고 있는 거네요. 그쵸? 이쪽 선도 이제 뒷짐을 지고 있습니다. 하긴 이거를 잡으려면 둘 다 뒷짐을 져야겠네요. 그쵸? 이렇게 잘 안 보여가지고 좀 이렇게 보고 그리고 또 여기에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 천에 바깥면 선을 그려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을 그려줍니다. 자, 이제 타키 완성입니다. 어렵지 않았죠? 타키는 그래도 나 어렵지 않다고서 나 봐봐봐. 이렇게 세 번이나 망쳤답니다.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 이제 색칠해볼까요?